황혼의 노을이 짙게 물드는 시간, 문득 붓을 놓은 노화가라는 화두가 제 서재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인생의 여백에서 찾은 이 깊은 울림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본 서사는 고밀도 에이아이 엔진으로 재구성된 가상의 기록물입니다. 서재의 공기는 마치 멈춰버린 시계처럼 무겁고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창틈으로 비스듬히 들어온 오후의 햇살만이 공기 중에 먼지를 황금색으로 비추며 이곳에 아직 시간이 흐르고 있음을 알릴 뿐이었죠. 저는 습관처럼 낡은 참나무 책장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손끝에 닿는 거친 나무의 질감, 그리고 오래된 종이 특유의 묵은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그날따라 유독 눈에 띄는 책 한 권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제 영혼을 바쳤던 미술 이론서 색채의 본질. 삼십 년 전 붓을 꺾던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펼쳐보지 않았던 금기의 책이었습니다. 무엇에 홀린 듯 떨리는 손으로 책을 꺼내 들었을 때 툭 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누렇게 바랜 편지 봉투였습니다. 겉면에는 익숙하면서도 가슴 저릿한 필체로 나의 사랑하는 당신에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편지를 줍는 제 손은 제멋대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세상을 떠난 아내 연희의 글씨였습니다. 봉투의 뒷면에 적힌 날짜를 보는 순간 저는 숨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십이일. 제가 세상의 비평에 무릎 꿇고 제 자신의 재능을 저주하며 캔버스를 찢어버렸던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봉투를 뜯는 소리가 적막한 서재를 날카롭게 갈랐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봉인되어 있던 공기가 훅 하고 빠져나왔습니다. 편지지를 펼치자 꾹꾹 눌러 쓴 잉크 자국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보, 당신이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아마 다시 붓을 들었겠지요?
첫 문장을 읽자마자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아내가 저를 비난하며 떠났다고 믿었습니다. 가난한 화가의 곁을 지키기 지쳤다며 냉정하게 등을 돌렸던 그녀의 뒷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했으니까요. 하지만 편지 속의 진실은 제 기억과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기억의 파편들이 날카로운 유리 조각이 되어 제 가슴을 찌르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저는 무엇을 오해하고 있었던 걸까요?
당신의 그림이 팔리지 않아서 떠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세상의 평가에 갇혀 스스로를 갉아먹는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어서예요.
편지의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에 저는 피해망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세상이 내 천재성을 알아보지 못한다고, 심지어 아내조차 가난을 이유로 나를 경멸한다고 믿었습니다. 서재 구석, 어둠 속에서 젊은 날의 제 모습이 환영처럼 나타났습니다. 물감 묻은 작업복을 입고 도끼에 찬 눈으로 세상을 노려보던 이십 대의 나. 그는 저를 비웃고 있었습니다.
내가 실패한 건 세상 탓이야. 내가 붓을 놓은 건 아내가 떠났기 때문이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편지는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저를 떠난 것이 아니라 제가 스스로의 알을 깨고 나오기를 기다리며 잠시 거리를 두었던 것임을. 그녀는 제가 붓을 놓은 것이 아니라 잠시 쉼표를 찍고 더 깊은 세계로 나아가길 바랐던 것입니다. 제 오만함이 그녀의 깊은 사랑을 배신으로 왜곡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서재 문이 조용히 열리며 딸 지수가 들어왔습니다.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하는 저를 보고도 지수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올 것이 왔다는 듯 차분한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빠, 엄마가 남긴 유산, 이제야 찾으셨네요.
지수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물기가 어려 있었습니다. 딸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내가 떠나기 전 이 책 속에 편지를 숨겨두었다는 것을, 그리고 언젠가 제가 다시 그림에 대한 열정을 혹은 삶에 대한 의문을 가질 때 이 책을 펼쳐볼 것이라 믿었다는 것을요.
엄마는 아빠가 실패한 화가가 아니라고 했어요. 단지 시대를 너무 앞서가서 외로웠던 사람이라고. 그래서 아빠가 스스로를 용서할 시간이 필요했을 거라고요.
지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삼십 년간 굳어있던 제 마음의 빗장을 부수었습니다.
아내가 남긴 진정한 유산은 돈도 명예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저를 향한 변치 않는 기다림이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고개를 들어 딸의 눈을, 아니 그 속에 담긴 아내의 눈빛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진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뜨겁게 솟구쳤습니다. 그것은 후회였고 동시에 거대한 해방감이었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서재 한 구석, 먼지 덮인 이젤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삼십 년 전 찢어버리려다만 미완성의 캔버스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굳어버린 물감 튜브, 말라비틀어진 붓. 하지만 제 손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붓을 쥐는 그 감각, 캔버스에 닿을 때의 전율을 말입니다. 마음이 닿았다면 좋아요로 응답해 주세요. 이 순간의 기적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굳은 물감을 긁어내고 새로운 색을 배합했습니다. 노을빛을 닮은 붉은색, 그리고 아내의 그리움을 닮은 깊은 푸른색. 붓끝이 캔버스에 닿자 멈췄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세상의 인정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제 안의 감정, 아내에게 전하지 못한 사과와 사랑을 화폭에 쏟아내는 것만이 중요했습니다. 붓질 한 번에 눈물 한 방울, 붓질 두 번에 긴 한숨이 섞여 들어갔습니다. 그것은 그림이 아니라 제 영혼을 깎아 만든 참회록이었습니다. 폭풍 같던 붓질이 멈추고 어느덧 창밖에는 짙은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제 캔버스 위에는 찬란한 아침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기교는 무뎌졌고 선은 거칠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그림보다도 진실했습니다. 지수는 완성된 그림을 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엄마가 보고 싶어 했던 그림이 바로 이거였을 거예요.
아내가 남긴 유산은 결국 저 자신이었습니다. 스스로를 가두던 감옥에서 걸어나와 다시 세상을 마주할 용기를 준 것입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인생의 걸작은 타인의 박수갈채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그 순간에 탄생한다는 것을요. 낡은 책장 속 편지 한 통이 제게 가르쳐 준 것은 늦은 때란 없다는 평범하지만 위대한 진리였습니다. 여러분의 서재에도 아직 펼쳐보지 못한 마음의 책이 꽂혀 있지는 않나요? 구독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의 첫 페이지입니다. 오늘 밤 당신만의 붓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